자, 십이 차시 우선 일 번부터 볼게요. 음, 일 번 각 같은 경우는 보기에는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별거 아니거든? 방법만 알면. 어, 직선 에이씨가 이, 삼을 지나갈 때 직선의 y절편을 구하는 거니까 사실상 에이씨랑 에이씨, A랑 C의 점의 좌표가 핵심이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보통 정사각형인 경우는 가로하고 세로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걸로 보통 문제를 풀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뭔가 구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볼게요. 자, 우선은 미지수는 놔야 될 것 같으니까 미지수 어, A점하고 C점의 좌표가 필요하지? 그러니까 A점의 X좌표를 A, C점의 X좌표를 C 이렇게 놔볼게. 그러면 C점은 Y좌표가 이분의 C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점은 Y좌표가 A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에서 결국에는 에이비 길이랑 비씨의 길이가 똑같아야 되니까 에이비 선분과 비씨 그게 서로 같다는 걸로 식을 세워보면 C 마이너스 A가 가로의 길이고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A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C제곱이죠? 이게 서로 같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뭔가 간단히 된다면 더 계산을 하겠지만 이건 더 계산이 안 되는 걸로 봐서 여기서 우선은 이거랑 모양이 같은 걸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갈 건데 결론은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에이씨 직선의 y절편이기 때문에 직선 에이씨의 기울기를 먼저 구해야 될 거야. 그래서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A점이랑 C점의 좌표로 기울기를 구해볼게. C점에서 A점을 빼주면 C 마이너스 A분의 이분의 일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어우, 이거 아까 우리가 봤던 거잖아. C 빼기 A가 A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C제곱이랑 같은 걸로 봐서 결국에 이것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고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에이씨 직선 이제 끝났어. 직선 에이씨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 삼 지나가는 거니까 요렇게 지나갈 수 있다. 그럼 이제 y절편 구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삼 번도 한번 볼게. 삼 번. 자, 삼 번은 두 개의 직선, 뭐 관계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해보면 돼. 어렵지 않아, 생각보다. 어, 기역, 니은, 디귿 그냥 확인해보면 되고 A가 영일 때 정말 수직이 되는지를 볼게요. 자, A가 영이 되면 직선 L 같은 경우는 A가 들어가 있는 거 다 사라지고 Y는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직선 M은 A가 들어가 있는 거 사라지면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얘는 기울기 곱이 뭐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는 알 수는 없겠지만 X는 마이너스 이라는 게 Y축에 수직, 아, 평행하고 그 다음에 Y는 이라는 직선이 X축에 평행하니까 결국엔 수직이다라고 알아낼 수 있는 거. 아마 여기에서 기역, 니은, 디귿에서 가장 어려운 게 기역이지 않았을까 싶고, 그 다음에 니은. 자, 니은 같은 경우는 직선 L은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 일을 지나간다니까 A로 묶어봐야겠죠? 관계식을 A로 묶어주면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y 더하기 이는 영이니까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나가기 때문에 지금 얘는 부호가 틀렸겠죠. 그 다음에 이제 디귿. 자, 디귿은 평행이 되기 위한 이란 조건이 나왔네. 평행이 되기 위한. 평행하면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른데, 즉 x 계수분의 x 계수, 그러니까 a분의 사랑, 그 다음에 y 계수분의 y 계수 마이너스 a가 서로 같으면서 y절편은 달라야 되니까 a 더하기 이분의 삼에이 더하기 팔은 달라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에 거, 뒤에, 두, 뒤에 거 하나씩 풀어주면 동그라미 일 번은 a제곱이 마이너스 사고요. 그 다음에 뒤에 것도 뭔가 구할 수 있는데 우선은 a제곱이 마이너스 사라는 것만으로도 우선 시, 이거는 존재하지 않는 걸 알 수가 있어. 왜냐하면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건 없기 때문에 얘는 어쨌거나 존재하지 않겠죠. 그러므로 디귿도 맞게 되지. 자, 그럼 이제 사 번으로 갈게요. 자, 이 사 번 같은 경우는, 어, 평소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많이 해줬던 문제이기는 해. 자, 이거 같은 경우가 핵심이 뭐였냐면 사각형의 넓이는 사각형의 넓이보다 사만큼 크다라는 거에서 우리가 공통 부분, 즉 디에프이가, 어, 삼각형 디에프이를 초, 그 추가해서 얘를 추가해서 사각형 에이이에프디는 결국에 원래는 이 사각형이지만 저기는 초록색 부분을 추가해버리면 삼각형이 되고 그 다음에 비씨에프디도 추가해버리면 여기 삼각형이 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삼각형이 삼각형이랑 같다라고 놓고 식을 세우는 게 훨씬 더 쉽다 그랬어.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삼각형 디오에이와 삼각형 씨비이가 서로 같다, 아유, 같다가 아니라 여기에다가 <laughs> 사 더한 게 같다. 이렇게 놓고 시작을 할 거예요. 내가 아까 또 같다라 그랬나? 가끔 말을 헛해. 자, 어쨌든 요거 이용해서 구할 거기 때문에 결국에 핵심적인 것은 E점이랑 D점의 좌표가 필요하다야.
자, 그러면 E랑 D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써야 되냐면 직선 오디랑 직선 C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다를 이용을 할 거예요. 자, 그럼 우선 시작을 가장 쉬운 식을 먼저 갖고 가면 돼. 즉, 여기 디오, 디오 직선의 식을 먼저 구해 볼 거야. 자, 디오 직선의 식을 기울기를 모르니까는 그냥 y는 엠엑스라고 퉁쳐. 자, 그러면은 여기서 그 다음에 직선이 여기 있는 씨이, 요 직선. 자, 요 직선 같은 경우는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니까 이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구엠분의 칠이 돼야 되지. 자, 그래서 y는 마이너스 구엠분의 칠이면서 C점 지나가는데 C점의 좌표가 오기 때문에 x 더하기 오 이렇게 해서 관계식이 나오죠. 자, 그럼 이제, 어, 초록색이랑 빨, 파란색 이 두 개 관계식을 이미 구해놨고, 그럼 요거랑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무엇을 구할 거냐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삼각형 넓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D점이랑 E점의 좌표를 구해야 넓이를 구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우선 E점부터. 자, E점의 좌표는 x가, 어, 사, A 좌표가 지금 사기 때문에 x에다가 사를 집어넣으면 되지. 그럼 사를 집어넣으면 E점의 y좌표는 마이너스 구엠분의 이십팔 더하기 오가 돼. 자, 그러면, 어, 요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거고, 마찬가지 D점의 좌표도 구해보면 D점은 x가 사일 때 집어넣으면 사엠이 되겠지. 그럼 이제 삼각형 넓이 구해볼게요. 삼각형 디오에이. 자, 디오에이의 삼각형인데 디오에이는 높이가 바로 사엠이고 밑변의 길이가 사니까 넓이는 사, 사, 십육에서 나누기 이니까 팔엠이 되겠지. 자, 디오에이는 이렇게 되고 삼각형 씨비이의 넓이도 구할 거야. 자, 씨비이도 밑변이 사인데 높이는 비이거든. 그럼 비이 같은 경우는 지금 비에이 전체 길이가 오고 그 다음에 y좌표가 요거니까 얘를 빼주면 플러스 구엠분의 이십팔 마이너스 오니까 결국에 구엠분의 이십팔만 남죠. 따라서 밑변이 사, 그 다음에 높이는 구엠분의 이십팔, 그 다음에 나누기 이까지 해주면 구엠분의 오십육이 될 거야. 자, 그럼 아까 우리가 세워놨던 요식 있죠? 디오에이가 씨비이에다가 사 더한 거랑 같다. 거기다 집어넣으면 팔엠은 어, 구엠분의 오십육 플러스 사다. 그래서 양변에 m을 곱해주면 팔엠 제곱, 아, 구엠을 곱해야죠? 그죠? 그러면 칠십이엠 제곱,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삼십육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십육은 영. 그래서 요거 방정식만 잘 풀어주면 m값이 나오고요. m값을 알면 에이비 구할 수 있다.
자, 마지막으로 오 번도 볼게요. 자, 오 번 같은 경우는 종이접기 문제. 자, 이 문제는 어, 종이접기는 보통 합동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거든. 그럴 때는 어떻게 따라가는 거냐면 주어진 점이 예를 들어서 이 그림에서 오가 오 프라임으로 갔다라고 하면 요거 연결하면서 바로 수직 이등분 표시. 마찬가지 F가 F'으로 갔다 이런 게 나오면 이게 연결하면서 수직 이등분 이렇게 표현하면 돼. 자, 그럼 이제 너희가 직선의 방정식을 푸는데 수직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기울기를 곱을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걸 이용하는 거겠죠. 뭐 그런 것들 이용해서 갈 거니까 한번 이제 문제에다 연결시켜 볼게. 어, 우선은 한 변의 길이가 십이라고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B점의 좌표는 십이, 십이인 정사각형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쭉 읽어 내려갔을 때 선분 오씨랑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다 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인 거 이용하면 결국에 비이의 길이가 사고 그 다음에 에이이의 길이가 팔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음. 자, 그럼 이걸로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F점의 Y좌표를 아는 거고 팔. 그죠? 어, 이렇게까지 생각해 볼 수 있겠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오에프의 길이가 오다라고 나왔어. 그러면은 오에프의 선분이 어디로 갔냐면 O'F로 가죠. 자, 그럼 저기에다 그림으로 표시해 보면 O'F가 오. 아, 그런데 지금 F'에서 씨비에다 수선을 내렸을 때 길이가 사니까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나머지 면은 삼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문제 풀이를 딱 시작을 할 거야. 자, 결국은 내가 찾아야 되는 게 무엇이냐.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해요. 지금 여기 있는 이 직선의 식. 그러니까 기울기가 필요한데 그 기울기를 여기 있는 핑크색 직선의 기울기를 이용해서 찾을 거고, 그러려면 뭔가 좌표가 나와야 되는데 핑크색 직선 두 개의 특징이 서로 평행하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얘는 평행인 걸로, 즉 오 프라임 오랑 그 다음에 F 프라임 F가 서로 평행하다라는 걸로 기울기 같다로 식을 세울 거야. 그러려면 결국에 O'랑 그 다음에 F'의 좌표가 필요하거든. 그럼 그 좌표를 구하는 과정을 한번 볼게요. 자, 우선 O'는 X좌표 뭔지 몰라. 그러니까 얘를 미지수 뭐 A. 그럼 Y좌표는 십이. 자, 그러면 F'의 X좌표는 A 더하기 삼인 걸 알 수 있죠? 아까 피타고라스 구해놨으니까 Y좌표는 팔이 될 거고. 자, 그럼 결국에는 평행하다는 걸로 기울기 구할 건데 우선은 왼쪽에 있는 직선 기울기, 오른쪽에 있는 직선 기울기 각각 구해서 같다라고 놓을게요. 자, 그랬을 때 F는 오, 영이니까 자, 우선은 이거 직선의 기울기는 A분의 십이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직선의 기울기는 A 마이너스 이분의 팔이 되겠죠. 그럼 이제 두 개가 기울기가 서로 같아야 되는데 얘도 그냥 약분해서 좀 숫자 작게 만들고 할게. 그럼 이에이는 삼에이 마이너스 육이니까는 a 값이 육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a가 육인 거 알았으면 결국에는 기울기가 이인 걸 알잖아. 그지? 그럼 이제 m 값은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수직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우선은 m 값 찾았고요. 그 다음에 n 값을 구하려면 아까 우리가 그림에서 수직 이등분 표시했잖아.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 있는 점, 요 점을 만약에 h라고 놓으면 h점의 좌표가 바로 a, 십이, 즉 육, 십이의 중점이기 때문에 삼, 육이 되니까 삼, 육을 여기다 이제 대입만 해주면 n 값이 나오겠지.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n인데 얘가 삼, 육 지나가니까 얘가 요렇게 n 값이 나오게 되겠죠. 십이, 십오인가? 이렇게. 자, 요런 방식으로 이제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 종이접기 문제는 항상 이런 방식, 수직 이등분선 쫓아가시고요. 특히 오 번 문제 풀 때 핵심은 평행인 거. 평행이니까 기울기 같은 거 이용해서 풀어줘야 되는 거. 그 다음에 문제풀이 중간에 요거 피타 이용해야 되는 거. 그런 것들만 잘 포인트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